아, 덥다. 이건 또 뭔 컨셉이야?
아, 이 학생 또 지각했네. 상습범이 아주 반성문 제출할 수 있도록.
아, 뭔 반성문이야. 이건 또 뭐야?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이건 뭐야 또?
웃어? 교수님이 지금 강연하는데 웃어?
<laughs> 교수님.
웃으면 안 되는 놈이구만 이거. 오늘의 메뉴!
오늘의 메뉴.
자, 오늘은 자메이카 통닭, 여기에 불닭볶음면 6개, 그리고 또 바삭한 게 필요하기 때문에 멘보샤를 준비했어.
와,
이걸 맛있게 오늘 먹어보자고.
이야, 맛있겠다. 근데 자메이카랑 불닭이랑은 조합이 안 맞지 않나?
불닭볶음면이 <laughs> 유통기한이 2주밖에 남지 않아서 빨리 먹어치워야 돼.
야,
야, 이 그림이 상당히 예뻐.
그러니까, 아,
응? 바로 한번 들고 뜯어줘야지 이거.
그렇지, 그렇지.
이야, 이거 하루 종일 걸려. 자,
야,
야, 냄새 좋다. 살짝 그 숯불향 그런 게 있네.
처음 먹어보는데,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진짜 귀족식 지내거든? 딱 4조각밖에 안 와. 그래서 막 사람들이 많이 안 시켜 먹는데 진짜 맛있긴 진짜 맛있어.
와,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었어.
이번에는 우리의 소울 food.
불닭볶음면.
그렇지. 바로 한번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이야. 자, 이번에 또 멘보샤 하나 먹어봐야 되겠지?
먹어줘야지.
이 멘보샤 누가 만든 걸까? 참 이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 불닭에 싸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살짝 기름져가지고 딱 조금 올려가지고.
먹을 줄 아는구만.
당연하지. 딱 한 입.
어때?
음.
천국이야?
이렇게 먹어야 돼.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진짜.
야, 나는 있잖아.
응.
얘만 보면 우리 막 원피스 뭐 이런 만화 영화 같은 거 보면 막 큰 고기 뜯잖아.
응. 어, 그치, 그치, 그치.
옛날부터 그게 너무 먹고 싶었거든.
그치.
그 소원을 이루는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
아.
아,
음.
이 자메이카 통닭이 생각보다 짭짤해가지고 이 매콤한 불닭을 정말 잘 어울리네.
그치, 그치. 음. 불닭은 진짜 어디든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진짜.
그러니까 이 식빵이랑 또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러니까.
어?
아.
아, 이거 또 오랜만에 스튜디오에서 찍으니까 천국이 따로 없네.
음. 그러니까, 시원해.
그러니까 이제 덥지가 않으니까 뭔가 우리의 본분을 안 하는 기분이네.
음. 그러니까.
본분을 잃어버린 기분이야 지금.
아.
뭔가 좀 느낌 이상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사람이 근데 어떻게 한식만 먹고 사나? 그 양식도 먹고 중식도 먹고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이런 시원한 데서도 먹고 해야 돼.
맞아, 맞아. 계속 이런 데서 먹자. 음.
우리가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음.
밭에 쌓여가는 물건들이 많잖아.
맞지, 맞지.
해시 브라운, 뭐 닭똥집 다 처리해야 되는데 큰일이야.
음. 음. 거의 뭐 냉장고 2개 가득 차 있지, 지금.
아빠 그거 언제 다 먹냐고 물어보더라.
아, 그래?
이 시점에서 콜라 또 먹어줘야지.
맞지, 맞지.
한 잔 받으시죠.
감사합니다. 죽인다. 와.
그 맥주 잘 못 따르기 대회 이런 데서 나올 법한.
야.
난 잘 따라야지.
야, 거품이 많이였네. 야. 역시 치킨에는 콜라를 먹어줘야 돼.
콜라지. 맞아. 그냥 멘보샤에 싹.
야.
아까 맛있어 보이더라고.
진짜 맛있어.
야, 이거네. 야, 오늘의 락락세 상식. 상식! 멘보샤의 유래.
멘보샤의 유래.
멘보샤의 유래.
이건 내가 또 알고 있어.
아, 이걸 또 알아? 대단하구만.
중국 어민이 점심으로 식빵을 딱 먹으려는데 새우가 갑자기 딱 들어왔어. 딱 같이 먹은 게 멘보샤. 그게 원래
딱 먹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새우가 일로 들어온 거야? 야,
입안에 딱 들어온 거지. 그게 멘보샤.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셔야 될 분이네.
그렇지, 그렇지.
멘보샤의 유래는 이제 중국 제2차 아편전쟁 때 영국이 쳐들어왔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서 그 서양식 음식점들이 생겼어.
아,
그러면 당연히 샌드위치라는 것도 들어왔겠지. 근데 중국 사람들이 샌드위치를 먹어보고 아, 중국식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새우를 넣고 튀겨서 만든 중국식 샌드위치.
그렇지.
그래서 이게 영어로 슈림프 토스트 뭐 이렇게 부르더라고.
아, 아,
슈림프 토스트, 슈림프 샌드위치 이런 식으로. 그래도 맛있는 녀석이야 이거.
아주 좋구만.
어?
어?
아,
누구야?
누가 다 먹었어?
모르지.
이거 어디 갔어 이거? 너가 먹고 있는 건 뭐야?
멘보샤.
너래. 하지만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거.
끝까지 맛있는 거?
바로 먹어보자고. 자, 오늘은 요 불닭볶음면이랑 자메이카 통다리를 한번 먹어봤는데 맛이 어땠어?
아, 이거는 내가 자메이카 대통령 된 느낌. 그런 맛이었어.
재앙이네. <laughs> 오늘 저녁에는 꼭 불닭볶음면이랑 자메이카 통다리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놈이 온다.
뭐가 와?
온다. 안 들려?
뭔 소린데?
온다. 온다. 온다!